레나타 람사네요. 레나타 람사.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오랜만이다. 이거 그냥 1턴에 카드 전부 다 쓴 다음에, 어? 진짜 카드 1턴에 전부 다 쓴 다음에 해도 되겠는데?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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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꾼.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동전, 맘가, 비어변소. 진짜 슈퍼 날비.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안 나오네. 그냥 브레이킹을 하죠, 이거는. 요그사론이 나와야 되는데 요그가 안 나오네. 너무 아쉽고. 요그 나왔으면은 거의 낼 수 있었겠다. 다음 턴에 낼 수 있겠는데, 요그 나오면은. 아, 이게 변형물 때문에 정리도 못하죠. 진짜 끔찍해라.
그래요, 음악에 몸을
춤춰보라고.
춤꾼 그마까지만 하고 다음 턴에 춤꾼 동전 동전 비밀통로?
맡기세요.
살짝 이런 느낌으로. 다음 턴에 춤꾼 동전 동전 비밀통로. 맘가까지 나왔어? 이러면 춤꾼 동전 동전 맘가 비밀통로 하면 요그사론 나오면 무조건 쓸 수 있죠, 진짜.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요그사론 나오긴 나왔거든. 몇 코스냐 이거? 몇 코야? 낼 수는 있을 텐데. 1코스트.
마침내 종말이 닥친다.
자, 일단 가득 채우고
나는 어디에나 있다.
커틀러스 찬 다음에 다시 가져오기. 좋아요. 이러면 이제 0마나 요그사론 마구마구 즐겨봐요. 되게 지금 브레이킹이랑 그림자 밟기 막 다 있어가지고 엄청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촉수 파티야 그냥 이제.
신아주샤리 다 받았었나요?
이제 그냥 촉수만 내면 돼.
아주 멋진 친구.
카드가 너무 많다.
자, 2마나 주문. 검은 폭탄. 에라이. 3마나 주문. 반야. 에라이. 4마나 주문. 공허의 파편. 뭐하는 짓이야. 아니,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 과부하까지 걸렸어. 이런 쓰레기 게임. 아, 잠깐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괜찮아. 진짜는 7마나 8마나 그때부터니까 아직까지는 그냥 넘어갈 수 있죠.
정의를 실현하리라. 정의를 실현하리라.
때리지 말자.
맞출 수 있어? 아, 근데 좀 쉽나? 좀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카드를 다 써가지고. 야, 3장. 맘가. 어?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이거는 나한테 좋은데? 아무튼 다음 턴에 6마나 주문, 7마나 주문. <laughs> 야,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니지. 선 넘네. 6마나 주문 갑니다. 양초 숨겨. 오! 3드로우 좋아요. 7마나 주문. 단체 공연.
그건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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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만화가 부족하다.
아, 근데 이거 하면 한 장 터지는데?
어디에나 있다.
알바노. 동전을 늦게 쓰면 안 터지긴 하는데. 에이, 몰라.
정의를 실현하리라.
다음 턴에 8, 90, 8, 90, 11. 11인데 11마나 주문 없으니까 10마나 2개.
수정! 하자쿠스의 수정이라!
아, 근데 주문 value가 좀 아쉬워, 계속. 아니, 진짜 좋은 주문 많은데. 낚시의 맛. 설마 홈즈를 한 번 더 하진 않겠죠? 주문 발견. 어차피 근데 손패가 가득 차가지고 홈즈를 한 번 더 하진 않겠구나. 포식을.
그들의 날개 아래 카드가 너무 많다.
이건 뭐야? 일단은 얘는 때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때리고 합시다. 8마나 주문. 동결 좋아요. 9마나 주문. 전선대치. 이거는 좀 별론데?
너의 초도만
아니!
자기를 드러내.
근데 아만툴 압수하면 되긴 함. 아만툴 압수하자. 아만툴 압수하면 됨. 아만툴 압수해보면 되지.
종말이 닥친다.
아니면 서로 싸우게 할까요? 서로 싸우게 하면은 아만툴보다 서로 싸우게 하는 게 더 낫나? 일단 이걸로 한번 그림자 밝기 한번 찾아보고. 나왔죠? 이러면 그냥 아만툴 가져온 다음에 우리 그림자 밝기 하고
소망은 환상일 뿐.
제거해. 너랑 얘가 더 손으로 가져갔을 때 짜증나는 거. 얘 지울까요? 손으로 다시 가져갔을 때 좀 그러니까 그냥 전설 발견.
악이 사라진 세계로.
어우, 이거 이펙트 왜 이렇게 느리냐.
야, 다행이다.
너의 생각을 보여봐라.
근데 그거 내도 너 이거 못 쓸 텐데? 요그사론 낼 수 있냐? 촉수밖에 못 내는데 쟤는 촉수 비용 1이죠?
너의 마지막 순간 실컷 즐겨.
아, 너무. <laughs> 네 촉수는 비용 1이야. 내 거는 10인데. 10마나 하면은 어지간하면 트롤을 안 하겠지? 아, 근데 좀 불안한데? 어지간하면 트롤을 안 하겠죠?
카드가 너무 많다.
10마나? 아! 벌써부터 짜증나. 10마나 2개. 오, 나이스. 좋아요. 안 좋아요! 탈진 온다! 아니, 왜 또,
카드가 없다.
아니, 이렇게 많은데? 오닉시아의 비늘, 파동친, 양분흡수, 아, 수감을, 아, 내 거에 수감을 걸었구나. 재활용. <laughs> 아니, 이게 맞나?
정의를 실현한다. 빨리 결정해야 한다.
에라 모르겠다. 갈길까요, 그냥?
너의 마지막 순간
10마나 한 번 더 쓰기 아니면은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자.
질서를 대변하는 영웅들.
난 이미 공격했다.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10마나 주문으로 이겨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 정도면은 필드 정리 못하지 않나? 불가능. 이러면 때려서 이기면 되죠? 끝났는데? 끝났잖아. 아닌가? 요, 끝난 것 같은데요? 그냥 다 치면 끝나는 것 같은데?
정의를 실현.
휴, 다행이다. <laughs> 야, 큰일 날 뻔.